자, 오늘은 영광이랑 어, 어, chocolate chip banana bread를 만들어보는 어, 베이킹에 도전합니다. 우리 영광이랑 이제 어, 만들겠습니다. 영광아, are you ready?
네.
어, 엄마, 뿌이, 뿌이. 오케이. 자, 우리의 셰프 영광군의 어, 바나나 어, bread, chocolate chip banana bread. 어? 자, 자 이제 영광이 여기 바나나 이거, 이거 바나나 three 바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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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세요. 이렇게. 자, 이걸로 다 이렇게 이렇게. 영광이가 이거 해봐. 영광이가 해봐. 영광이가 바나나 깨요. 어, 숟가락, 숟가락으로 해요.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하고. 다 됐어요? 자, 여기 볼에다가 영광 오일. 어디 봐봐, 어디 봐봐. 이거 바나나를 이렇게 깨야지. 영광아, 이거 이거 픽스해요. 여기다가 아, three egg, three egg, three egg 집어넣고요.
다 보여줘.
자, three egg, three egg, three egg. 그 다음에 오일. 영광이 오일 넣고, 오일이요, 이거 오일, 오일 넣고, 그 다음에 자, 음, 영광 크림치즈 여기 있어요. 응, 좀 닦고 이쪽으로. 자, 됐어. 자, 크림치즈, 크림치즈. 자, 영광이 갈게요. 어, 여기 조금 남았다. 자, 영광 얼른 깨고. 자, 여기 거품기로 다 젖어볼까? 됐어요?
자, 이제 영광아 여기 플레인 요구르트 집어넣어요. 영광 플레인 요구르트, 플레인 요구르트 이거 여기다 넣어요. 이걸로 다. 자, 영광이가 넣어요. 어휴, 싹싹 긁어요. 다 집어넣고. 다 안 들어갔어? 자, 이거 크림치즈 아까우니까 다 집어넣어야지, 영광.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어, 바나나 얼른 깨요. 영광이 바나나 스무시해요. 자, 이리 와서 바나나, 바나나 얼른 깨요. 아이고, 먹는 건 나중에 먹고 얼른 해, 영광. 자, 여기 지금 이제 어, 플레인 요구르트, 그 다음에 크림치즈, 그 다음에 계란, 그 다음에 어, 오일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기 이제 바나나 으깬 걸 집어넣을 거예요. 바나나. 자, 바나나 이거 다 못 익겠어? 이거? 아유, 바나나가 많이 물르질 않았네. 바나나가 많이 물러야 되는데. 영광이 이거 젖어요. 더 젖어요. 영광이 젖어요, 얼른. 포크. 다 젖었어? 자, 이제 이거 이제 바나나, 요거 바나나 집어넣자, 거기다. 음, 오븐이 레디가 됐네 벌써. 못 찾겠다. 자, 이제 바나나 집어넣어요. 야, 영광. 여기다 바나나. 영광이 일로 와서 영광이가 젖어요. 바나나. 바나나 져서 보자. 이렇게 됐지? 영광아, 맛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설탕. 어, 이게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조금만 넣을까? 조금만 넣을까? 너무 많이 들어간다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달잖아. 그지? 여기 초코칩도 들어가는데? 아, 초코칩은 잠깐. 여기부터. 여기 이제 엄마가 밀가루하고 아몬드 파우더하고 여기 엄마가 이제 넣어놨어요. 자, 야,
아, 아, 아,
영광아, 이거 바나나가 많이 들어가서 설탕 다 안 넣어도 될 것 같다. 자, 영광이 여기다가 이제, 오, 이거 안 넣었네. 베킹소다, 베킹소다. 여기 이제 밀가루가 없으면은 이제 보면 돼. 자, 이거 다 넣어요?
응?
그럼 too sweet인데? 다 넣어?
응?
그래, 그럼 넣어, 영광이가. 응. 옳지. 오, 설탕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이게 이렇게 먹으면 살찌는데. 설탕 너무 많이 넣었네, 영가. 다음에는 설탕을 조금 꺼내놔야 되겠다. 자, 자, 초코칩 넣어요. 초코칩. 아이고, 영광이 좋아하는 초코칩. 자, 여기다 이제 스프레이 뿌리고 오늘은 여기다 구워보자. 자, 이제 담아보자. 자, 영광이가 담아볼래요? 영이 담아봐요. 자, 영이 담아봐요. 요렇게, 요렇게. 영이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봐. 아니, 엄마가 해야 되겠다, 엄마가. 자, 그치? 맛있게 나올 것 같지, 영광아? 응? 영광이 바나나 좋아하지? 그치?
영광아, 여기다 저기 좀 넣을까? 아몬드 좀 넣을까?
어?
왜? 아몬드 싫어?
음.
아몬드 조금만, 조금만, 스몰만 이렇게 봐. 영광이가 뿌려요. 여기다가 아몬드 이렇게 sprinkle 해요. 자, 자, 이렇게 뿌려봐, 영광이가 이렇게. 자, 해봐. 응.
자, 자.
맛있을 것 같다. 됐다. 이제 꺼보자. 알았지? 자, 이제 백에다 집어넣자. 자.